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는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사랑 안에 거하는 복된 삶의 기회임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인도하심을 의지하며 또 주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의 마음을 알고자 하며 이렇게 말씀 앞에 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 저희들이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음성을 기쁨으로 받고 또 감사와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용기와 결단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30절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마태복음 25장은 전부가 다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관한 제자들의 질문도 있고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도 있고 마지막 때에 관해 주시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도 그 큰 틀에서는 마지막 때에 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다. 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앞에서도 우리가 어느 주인이 <clears throat> 종들에게 맡기고 갔다가 오고 한 그러한 이러한 이미지가 여기서도 똑같이 사용이 됩니다. 이제 어떤 사람이 타국으로 가면서 종들을 불러서 자기 소유를 맡겼어요. 자기 소유를 맡겼다. 이것은 이 종들에 대한 신뢰와 기대가 있음을 말하죠. 자기의 소유를 맡겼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 금 5달란트, 한 사람에게 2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재능대로입니다. 재능대로. 다시 말하면 그가 할 수 있는 능력 한계 안에서입니다. 그 할 수 있는 능력 한계 안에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자, 맡겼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그것은 기대한다는 거죠. 책임을 준 거죠. 받는 자 입장에서는 사명인 것이죠. 이렇게 맡기고 떠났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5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것을 바로 가서 즉각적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장사하고 그래서 5달란트를 남겼어요. 장사하여서 5달란트를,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해서 그도 바로 가서 일을 해서 2달란트를 또 남겼어요. 자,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것을 가지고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뒀어요. 그 옛날에는 안전하게 자산을 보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몰래 자기만 아는 그런 곳에 땅을 파고 그곳에 감춰 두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의 돈을 땅에 감추었습니다. 자, 오랜 후에, 이것은 충분한 그러한 시간이 지난 후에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결산을 합니다. 결산을 하죠. 자, 우리 인생에도 결산할 때가 있죠. 마지막 때인 것이죠. 예수님의 재림의 때입니다. 자, 이 결산에는 두 가지가 있죠. 내 개인의 인생의 결산이 있고 우주적 종말의 때가 있어요. 내 개인의 종말은 내 육신의 육체가 숨을 거두는 순간은 다 개인에게 내 인생의 종말입니다. 그러나 우주적 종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으로 재림의 때에 우주적 종말이 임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떠한 종말이든 그리고 이 종말의 때가 어느 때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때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달란트의 관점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주인이 돌아서 결산을 합니다. 5달란트 받았던 자가 5달란트를 더 벌었으니까 이제 10달란트가 됐어요. 그래서 그것을 주인에게 가지고 와서 말하죠. 주인이요, 내게 5달란트 주셨는데 보십시오. 또 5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말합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많은 것을 네게 맡기겠다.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러자 이제 2달란트 맡았던 사람도 또 와서 말하죠. 보십시오. 제가 2달란트를 또 남겼습니다. 여기 4달란트 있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똑같이 말합니다. 한 단어 한 획도 틀리지 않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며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똑같이 칭찬해 줍니다. 잘했다. 잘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볼 것은 10달란트 가진 사람이나 4달란트 가진 사람에게 차별하지 않고 똑같은 칭찬의 말씀 주시고 똑같이 내 주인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주인은 5달란트 받은 사람이 5달란트 남겼으니까 더 많이 남겼다고 해서 그를 더 칭찬하거나 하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재능대로 맡겼기 때문입니다. 재능대로 맡겼기 때문이에요. 똑같은 재능을 가진 사람에게 똑같이 맡겨서 어떤 사람은 많이 어떤 사람은 적게, 그게 아니라 많은 재능이 있는 사람은 그렇게 남겼으니까 칭찬받고 또 적게 받은 사람은 그만큼 또 남겼으니까 칭찬받아요. 주인에게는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님을 알 수 있어요.
이 주인은 맡긴 달란트를 가지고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한 거죠. 자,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이제 나와서 말합니다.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주인을 향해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아주 완고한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다. 아주 불로소득하는 그러한 탐욕에 빠진 사람처럼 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여, 무엇을 두려워했던 것일까요? 어쩌면 자기가 이 한 달란트를 가지고 무엇을 해다가 망하면 어떻게 할까? 남기지 못하면 어떻게 할까가 두려웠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더 중요한 의미는 여기서 두려움이 없다고 하는 이 단어는 믿음이 없다는 단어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두려워했다는 것은 주인에 대한 믿음이 부족했던 겁니다. 주인에 대한 신뢰. 주인이 어떻든 간에 내가 뭐 더 남기든 또 혹은 손해보든 주인에 대한 나의 신뢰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습니다. 여기에 당신의 것을 가져왔습니다. 라고 하면서 한 달란트 그대로 내놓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말하죠. 악하고 게으른 종아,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네가 나를 그렇게 불로소득하고 욕심쟁이, 탐욕에 빠진 자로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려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돌아와 원금과 이자를 받게 했을 것이다. 네가 정말로 그렇게 생각했다면 차라리 은행에 맡겼다가 원금과 이자라도 가져와야 될 게 아니냐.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예, 이 한 달란트는 그가 맡았던 받았던 것마저 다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주인이 말하죠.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주인의 평가는 무익한 종입니다. 한 달란트를 받았는데 그것을 그대로 아무런 이윤을 남기지 않고 그대로 가지고 왔기 때문이죠. 자, 우리는 여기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문제를 좀 집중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자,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주인으로부터 재산을 맡은 사람이에요. 주인은 그를 신뢰했고 그에게 맞게 맡겼어요. 그러니까 그는 한 달란트를 관리할 그러한 능력과 재능이 있었던 거죠. 이 달란트는 보통 탤런트라고 하죠. TV에 나오는 그러한 연기자들 탤런트라고 하는데 똑같은 단어 어원이 있어요. 그러니까 달란트, 재능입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재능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기회라고도 볼 수 있어요. 우리 삶에 주신 기회죠. 우리에게 다양한 그러한 재능과 기회를 주신 거죠. 자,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이 나에게 맡겨주셨다. 근데 주인이 내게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진지한 관심과 마음이 없었어요. 주인의 일, 성경적으로 말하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문제는 하늘나라에 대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주인의 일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냥 주인에게 있는 것 그대로 감춰뒀다가 안전하게 보관했다 그냥 주는 것으로 끝냈어요. 뭔가 주인이 맡겼으니 내가 주인을 위해 일을 하고 무엇인가 하고자 하는 그러한 열망이 전혀 없었던 거죠. 하늘나라에 대한 관심이 없는 겁니다. 또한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왜 그러면 이 한 달란트 받은 것을 그렇게 감춰두었을까? 그는 그가 말하면서 두려워하여라고 스스로가 표현하고 있어요. 그는 주인에 대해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다시 말하면 주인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던 거죠. 이것은 주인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주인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인이 맡겨준 그러한 기회와 재능을, 달란트를 그대로 숨겨두었던 것이죠. 그에게는 단지 원금 보전이 최고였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주인을 신뢰하며 주인을 위해 무엇인가 하고자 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쩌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나는 한 달란트야, 저 사람은 두 달란트고 다섯 달란트인데 라고 하면서 그것이 주인이 완고하다고 생각한 이유가 되었는지도 몰라요. 결국 이 사람은 비교한 거죠. 나는 적게 받았어. 그런데 한 달란트가 결코 적은 게 아닙니다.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이고 6,000 데나리온이라고 하면 노동자의 20년 품삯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그냥 계산하면 적어도 6억에서 10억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인이 맡긴 것은 결코 적은 게 아닙니다. 문제는 뭐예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비교하면서 자기는 적게 받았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 이것으로 내가 뭘 하랴라고 했는지 모릅니다. 이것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문제죠. 결국 이러한 그의 마음은 한 달란트를 받았지만 아무것도 남기지 못했어요. 무익한 인생으로 산 거죠. 무익한 인생인 거예요. 유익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주인이 말하죠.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무익한 종을 내쫓으라.
주인을 오해하였고 주인에 대한 오해는 주인에 대한 불신이었고 그는 주인이 맡긴 것으로 무엇을 하고자 하는 생각이 없었어요. 그는 결국 주인 앞에 무익한 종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자, 이것은 지금 종말에 관한 때에 관한 말씀 가운데 들어있어요. 지금 우리의 삶은 종말의 때를 바라보는 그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때는 하나님만이 아셔서 우리는 모르지만 그때 사는 우리가 또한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달란트, 곧 우리에게 주신 능력과 재능, 아니면 우리에게 주신 삶의 기회를 선용하여 이익을 남기는 삶을 사는 시간인 겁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사는 삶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삶의 기회를 선용하고 내게 주신 능력과 재능으로 이윤을 남기는 거예요. 유익한 인생을 사는 거죠. 주인에게 이윤을 남겨드리는 거예요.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은사와 능력을 사용하여 유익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유익한 인생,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인생, 그러한 인생으로 사는 시간이 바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사는 시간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루하루를 아주 성실하게 신실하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내 가족을 위해, 이웃을 위해, 세상에 유익한 인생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인 것이죠. 결국 주인은 와서 계산할 때가 있는 겁니다. 이 때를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주인께 제가 이렇게 유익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라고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지혜로운 인생 경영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지혜로운 인생 경영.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맞는 그러한 모든 것을 주셨어요. 내게 맞는 재능과 능력과 내게 맞는 가정도 주셨고, 내게 맞는 교회도 주셨고, 내게 맞는 그러한 삶을 주셨어요. 따라서 우리는 이 속에서 유익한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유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내게 주신 것을 바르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어떻게 봐야 합니까? 우리의 초점은 내게 주신 것에 초점이 되어야 합니다. 내게 없는 게 아닙니다. 내게 있는 것입니다.
없는 것을 보기 시작하면 우리는 한없이 불평하게 되고 한없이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은 나에게 왜 이런 것을 안 주셨을까? 그것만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없어요. 내게 주신 것을 보기 시작하면 아, 내게 이것도 주셨구나, 이것도 주셨구나, 이것도 주셨구나. 그렇다면 내가 이것으로 어떻게 유익한 인생을 살까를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보는 것이 달라져야 합니다. 없는 것을 보지 말고 내게 주신 것에 초점을 두라. 그렇게 되면 우리는 비교의식을 버릴 수 있게 돼요. 비교의식을 가지면 행복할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자기보다 더 많고 더 잘나고 더 그렇게 사는 사람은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비교의식 가진 사람은 평생 만족할 줄 모릅니다. 감사할 줄 모르고요. 원망하고 아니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자기가 더 많이, 더 높이, 더 빨리 하려고 그렇게 피곤한 인생을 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비교의식을 갖지 않게 됩니다. 어떻게 할 때 내게 주신 것에 초점을 두고 감사하고 그것의 목적과 사명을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게 주신 기회를 잘 선용해야 하고 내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인가를 또한 찾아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30대, 40대, 50대 심지어 은퇴하고 나서도 또 새로운 달란트를 찾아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인생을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마지막 때에 종말의 때를 바라보는 성도가 지금 살아야 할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에 먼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겠어요. 내가 볼 수 있는 것, 내가 말할 수 있는 것, 내가 걸을 수 있는 것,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것, 내게 일터가 있는 것, 내게 가정을 주신 것, 내게 교회를 주신 것, 이 모든 것 무엇이든 우리가 그것을 감사할 때 그것으로부터 사명이 보이고 우리는 유익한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행복한 유익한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이 많지만 우리는 비교하고 평가하고 하면서 감사하기보다 원망하고 또 주님의 뜻을 헤아리기보다 나의 탐욕에 빠져 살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로잡아 주셔서 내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내 인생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은 내 인생에 어떤 삶의 기회를 주셨는지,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인생으로 유익한 삶을 살아갈까를 생각하며 늘 주님께 기쁨이 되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삶이 아주 유익하고 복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